대한민국 컴퍼니웨어의 새로운 의미를 창조해온 지벤은 천구백구십이 년 작업복 제작을 시작으로 이천일 년 중국 공장 법인 설립, 이천삼 년 지벤 상표 등록, 이천팔 년 지벤 안전화 출시, 이천십이 년 현대식 인도네시아 공장 완공, 이천십구 년 지벤 컴퍼니 타워 신사옥 완공에 이르기까지 컴퍼니웨어 외길만을 고집하여 뛰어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의 제품으로 고객에게 다가갑니다. 지벤은 기업 이미지를 반영하고 근로 환경에 맞는 컴퍼니웨어를 만든다는 철학을 바탕으로 편안함과 패션을 모두 만족하는 스타일, 안전성과 기능성을 갖춘 완벽한 제품을 추구합니다. 뛰어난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의 조화를 목표로 최고의 품질, 감각적인 디자인, 신속한 소비자 응대를 위해 효과적인 부서별 배치와 유기적인 조화로 더욱 만족스러운 가치 창조를 이루어내겠습니다. 지벤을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대한민국 대표 컴퍼니웨어 지벤.